동북아시아 평화공존 협정조약 대한민국 대통령을 일방으로 하고 중화인민공화국 국가주석 및 러시아 국가대표와 일본 국가 내각수반을 다른 일방으로 하는 국제평화유지군에 의한 동북아시아 평화공존에 관한 협정조약. 전문 대한민국 대통령을 일방으로 하고 중화인민공화국 국가주석 및 러시아 국가대표와 일본 국가 내각수반을 다른 일방으로 하는 하기의 서명자들은 최후적인 평화, 평화적 해결이 달성될 때까지 대한민국에서의 적대행위나 일체의 무력과 폭력행위의 완전한 정지를 보장하는 모든 국민과 모든 정부가 평화적으로 생활하고자 하는 희망을 재확인하며, 또한 태평양 지역의 무력행위의 완전한 정지를 보장하는 평화공존을 확립할 목적으로 남북 분단의 철의 삼각지의 평강과 철원의 금화지역의 행정사무소 또는 면사무소 중심지를 구성하고, 군사 분계선 하나개의 기준점인 북위 삼십팔 도 이십, 동경 백이십칠 도 십육 분, 강원도 철원군 동송읍 강산리 산액 백구십 번지 청암산 자락의 위치를 확정하고, 여기서 구서기 천구백십육 년 조선총독부 관영 지적원도 국가기록된 보존원서물로 착용된 마이크로필름으로부터 복사된 국가기록원 역사기록관 소장 입증자로 삼매 지적 좌표로 하는 대한민국 강원도 평강군 남면 학전리 청암산 지적원도 삼십삼 매 지내의 동북아 일 번지 북위 삼십팔 도 이십 분, 동경 백이십칠 도 십육 분 이 지역의 내부에 이미 설치된 중앙군사분계선 하나개의 기준점 위치를 확정하고 그 기준점에서 십팔 킬로미터 반경 후전원과 백오십오 마일 휴전선 범위로는 일 차 민족갱신보존지역으로 형성하고, 여기서 구서기 천구백십육 년 조선총독부 간행지적 원도 내부의 임야도 산매지역 대한민국 영토로 확정하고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를 반경으로 하는 직경 이천사백 킬로미터 범위 내에서는 이 차 등록하고 하기 조항에 기재된 동북아시아 평화 공존 조-, 조건과 규정을 준수하며 또 그 계약과 통제를 받는데 개별적으로나 또는 중국과 러시아와 일본은 공동으로나 또는 상호간에 신한국 연방국가의 건국을 동의한다. 이 조건과 규정의 의도는 순전히 영토 분쟁을 유발하는 당사국 간의 군사적 세력 확장을 저지하고 동북아시아 지역의 긴장 완화에 따른 한국의 옛 영토와 평화주권선 내부로는 적용하되 또한 동북아시아 지역에 있어서 이 평화기구를 항구적으로 공고히 할 것을 희망하고 당사국 중 어느 일국이라도 태평양의 동북아시아 지역에 있어서의 고립하여 있다는 환각을 어떠한 잠재적 결의를 공공연히 또한 정식으로 선언할 것을 희망하고 또한 태평양의 동북아시아 지역에 있어서는 더욱 포괄적이고 효과적으로 지역적 안전보장 조직이 발달될 때까지 평화와 안전을 유지하고자 집단적 방위를 위한 노력을 공고히 할 것을 희망하여 대한민국 옛 영토를 점유하는 당사국은 영해를 포함하는 신한국 연방국가의 연방정부의 영토 지분의 점용료를 국제연합기구에 지불할 것을 서약하고 다음과 같이 동의한다.